예쁜 색깔이 나오지.
응. 근데 이거 검은 건 다 예쁜 색깔이 다 지어주, 지어주는 거예요?
응.
왜요?
해봐. 무슨, 뭐가 나오는지 봐봐. 어떤 게.
아빠.
음. 먼지 떨어지니까 잘, 잘해야 돼, 쌤아. 밖으로 안 나오게.
아, 퍼플.
어어어어어 그렇게 하면 안 돼.
왜요?
여기 먼지가 다 떨어지잖아. 이 비닐 안에서만 하라 그랬잖아.
우와, 예쁘다.
이거 볼래요?
어, 종이 그, 설마 거기 위에서 해야 돼.
이거 볼래요?
청소기 돌려야 돼. 그거는 가루잖아.
응.
가루가 바닥에 안 떨어지게 종이.
이렇게 해볼까?
아니, 흘러갈 거야.
아니, 여기 위에서 하라고, 비닐.
그럼 여기 가지고 여기까지 해서
어, 그러니까 거기 위에서 하라고 아빠가 한 거야.
엄마 이게 이렇게 해요? 이렇게요? 먼지는 다 어디로 가요?
응, 여기 위에서 하고 마지막에 털면 되니까 털어줄 테니까 거기서 해. 열심히 해.
먼지가 떠있네.
다, 쌤아, 다 하고 털자고 했잖아. 다 하고 알겠어?
나 이제 고마워. 엄마, 네.
그만할 거야?